안녕하세요. 마술사 최현우입니다. 자, 오늘 여러분의 마음속에 들어가 여러분의 손안에서 지금 계시고 있는 환경에서 이제 그 마법을 같이 이뤄보고자 합니다. 자, 여러분 모두가 이제 카드 한 벌을 준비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뭐 이 후뿌뿌뿌 채널을 보시는 도비 여러분들 정도라면 카드 한 벌 정도는 뭐 다 갖고 다니리라 생각이 됩니다. 네네. 준비하신 동안 제가 기다려 드릴 테니까 잠깐 일시정지하시고 빨리 챙겨오세요. 아, 이 정도면 다 준비됐으리라 믿습니다. 아, 좋아요. 자, 이제부터 이 카드 한 벌을 가지고 이제부터 해볼 테니까 아, 여러분 모두가 저를 잘 따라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근데 주의사항은 이 카드의 조커는 빼주세요. 조커는 제거해 주시고 시작해보는 겁니다. 좋아요. 자, 이제 이 카드 한 벌 쭉 보시고요. 네, 조커는 빠진 상태입니다. 이 카드를 섞어주세요. 자, 그리고요, 맨 위에 있는 카드를 딱 보시고 어, 외워주시면 됩니다. 맨 위에 있는 카드 각각 다를 겁니다. 저는 팔 하트가 나왔는데 아마 다 각각 맨 위에 있는 카드가 다 다르겠죠. 이게 같으면 진짜 그거는 슈퍼 대마법이죠. 말도 안 되죠. 자, 혹시 팔 하트 저와 같은데요? 라고 하시는 분은 댓글 남겨주시면 정말 큰 행운이 올 겁니다. 자, 어쨌든 간에 여러분의 카드, 각자 카드가 무엇인지 잘 기억해 주시고요. 요 카드를 맨 위에 다시 올려주세요. 네, 좋습니다. 자, 이제 요 카드, 여러분의 카드를 갖고 거짓말 탐지기 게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마술의 이름은 거짓말 탐지기 마법입니다. 여러분이 어떤 거짓말을 하든 간에 그것이 진실이든지 거짓말인지를 이제부터 알아볼 예정입니다. 좋아요. 자, 이제 음, 저와 함께 볼 텐데요. 저는 숫자 팔이잖아요. 팔이니까 영어로 E I G H T, eight이란 말이에요. 우리 도비 여러분들 다 스펠링 다 아시죠? 혹시 모르신 분들을 위해서 J는 십일, 일레븐이고요. Queen은 십이, 어, 그 다음에 킹은 십삼이니까 저기 이렇게 스펠링 써놓을게요. 혹시 모르신 분들을 위해서. 음. 그런데 이 E I J G H T 이게 아니고 음, 거짓말을 해도 상관없습니다. 진실로 해도 되고 거짓말로 해도 상관이 없습니다. 너무 흥미롭지 않습니까? 음, 저는 팔 하트였지만 원으로 해볼게요. O N E 이렇게 말이죠. 자, 그리고 이렇게 합쳐주는 겁니다. 자, 각자 스펠링이 다 다르게 이렇게 하셔도 상관없어요. 음, 자신이 뽑은 카드와 다르게 스펠링 해도 되고 자신이 뽑은 카드 그 어, 숫자 스펠링대로 이렇게 내려놔도 돼요. 훌륭합니다. 자, 그리고 또 카드 잡아주시고요. 음, 이번에는 여러분과 제가 하는 거니까 이렇게 하죠. 하나, 너. 두 장을 내려놓으세요. 나, 너. 두 장 내려놓으시고 잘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합쳐주시는 겁니다. 나와 네가 합해서 만드는 이 마법입니다. 준비되셨나요? 좋아요. 자, 카드가 잘 섞였고요. 자, 이번에는 카드를 뒤집어 주세요. 음, 카드를 뒤집어서 이번에는 한 번 더 거짓말 탐지기를 나, 너와 함께 해보는 겁니다. 이번에는 어, 문인데요. 저는 팔 하트였으니까 하트잖아요. 음, 이거를 뭐 스페이드라 해도 되고 다이아몬드라 해도 되고 뭐 클럽이라고 해도 됩니다. 뭐 여러분 마음대로 하셔도 상관없어요. 저는 거짓말 할까 진실로 얘기, 이번엔 진실로 얘기할게요. 저는 진실로 할까요? 거짓말 하실 분들은 거짓말로 내려놔도 돼요. 저처럼요. 잘 볼게요. H E A R T! 진실! 진실로 얘기했죠? 그리고 이렇게 또 합치시겠습니다. 우리 모두가 막 앞뒤로 막 뒤죽박죽 섞고 있어요. 여러분들이 막 지금 진실이든 거짓말이 섞고 있습니다. 잘하고 있습니다. 다시 한번 또 뒤집어 주시고 좋아요. 자, 이번에는요, 아, 여러분들의 거짓말이 한 번 더 필요합니다. 이번에는 여러분의 카드 색깔이 검정색이든 빨간색 둘 중에 하나일 거예요. 그죠? 그리고 또 모르시는 분의 스펠링을 또 올려놨습니다. 아, 저는 이번엔 거짓말 해볼래요. 블랙으로 해볼게요. B L A C K. 그리고 합쳐주세요. 그리고 카드를 뒤집어주고 그대로 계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제 그대로 계세요. 우리 모두가 이제 카드를 막 거짓말도 했고 진실 얘기했고 다 얘기했습니다. 아무 상관없이 다 그냥 막 마음대로 본인들 마음대로 하셨죠. 그리고 여러분들이 막 섞고 섞고 스펠링도 딱 보시면 막 개수도 다 다르고 막 지금 섞었잖아요. 이제 우리 모두 마법의 주문을 저와 함께 외쳐보겠습니다. 마법의 주문! 최현우! 네, 좋습니다. 우리 모두가 마법의 주문을 다 같이 외우고 있습니다. 마법의 주문과 함께 그 끝에는 여러분의 카드가 올 것입니다. 느껴집니다. 우리 모두가 너무나 잘하고 있습니다. 좋아요. 카드 잡아주시고 마법의 주문을 같이 외쳐보겠습니다. 천천히 저와 함께 여러분의 카드를 찾아보죠. 최, 현, 우. 자, 여러분의 카드가 다 최현우, 우의 글자와 함께 나타났을 것입니다. 자, 이 카드가 맞다. 여러분의 카드가 다 어, 제 마법의 주문과 함께 나타났다. 댓글로 어, 대박이에요. 정말 이거 진짜 저만 알기 좀 아까워요. 제 친구들한테 다 어, 막 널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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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유 이렇게 할 거예요 라면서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요. 이 컨텐츠 재밌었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하시면 이 마법의 주문과 함께 여러분의 정말 그 마법들이 인생에 쫙 펼쳐지니까 아, 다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최현우.